Side lying이고요. 이렇게 팔짱을 끼게 해서 상체를 잠궈 주세요. 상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하체는 편안하게 그냥 중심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시술자는 피술자의 양볼을 이렇게 겹장을 하십니다. 겹장을 해서 양볼 하악하고 상악을 고정시켜 주십시오. 자, 여기 그 경동맥 이렇게 뛰는 게 좀 느껴지는데 경동맥 압박하지 않도록 하고요. 머리만 잡습니다. 완벽하게 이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감싸듯이 하십시오. 불안하면 약간 깍지 껴도 됩니다. 자, 깍지 낀 상태에서 돌립니다. 이렇게. 자, 완벽하게 돌린 상태가 됐죠. 더 돌아가지 않으면 옆에서 축구 약간씩 이렇게, 예, 압을 줘보세요. 자, 이제 피술자를 보지 말고 자기 감각으로 합니다. 그대로 수평에서 감각으로 수평에서 하는데, 자, 돌아가지 않는다는 느낌 들면 거기서 약간씩 앞으로 밀었다 뒤로 당겼다 반복해 주세요. 그럼 이제 이 경추뼈를 잡고 있는 구조물도 이제 늘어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얘를 돌리게 되면은 경추하고 흉추하고 만나는 부위하고 경추하고 후두가 만나는 부위가 이제 전반적으로 스트레칭이 되는데, 여기서는 어디에 포커스를 만, 마, 에, 저 맞추냐면 경추하고 후두가 만, 아니, 경추하고 흉추가 만나는 부위에 스트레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경추부하고 흉추하고 이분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흉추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팔짱을 껴서 잠궈놨기 때문에 여기에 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돌려도 그 변곡점이 목하고 어깨가 만나는 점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돌립니다. 턱을 대부분 될 수 있으면 감싸세요. 감싼 상태에서 완벽하게 돌려서 앞으로 뒤로.
자, 약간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하셔야 됩니다.